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짧지만 어려운 월홉타워를 한번 해, 깨볼게요. 제가 이거를 깨본 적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쉽게 깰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아이, 작은 누나가 불을 끄고 가가지고 다시 켜고 왔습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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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그리고 너무 빨리 깨면, 너무 늦게 끝나면 재미가 없으니까 만약에 빨리 깨면은 라이벌 새로운 모드 나왔죠. 라이벌 새로운 모드가 그 주 사 위 걸로. 그래가지고 그거를 한번 해보도록 할 겁니다. 그리고 제가 구독자 열아홉 명을 찍었거든요. 그리고 그, 음, 구독자 열아홉 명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구독자 삼십 명 정도가 되면은 멤버를 한번 뽑으려고 하는데, 멤버 되시고 싶으신 분들은 네, 댓글에 멤버하고 싶다고 달아달 멤버하고 싶다고 달아 댓글에 멤버하고 싶다고 달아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뽑아가 멤버 해, 하고 싶다고 하신 분들을 한번 뽑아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뽑아볼게요. 그리고 닉네임은 꼭 적어주시고요. 스플닉이랑 디플릭이랑 찐닉 둘 다 적어주시고요. 디플릭이 없다 그러면은 찐닉만 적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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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어우, 렉이 너무 잘 걸리네요. 이렇게 이렇게 제가 이거를 한 다섯 번, 네 번 이 정도 깨봤습니다. 근데 지금은 월홉 실력이 떡락을, 했, 떡락을 했는지 네, 잘 안 되네요. 여기 지름길 제가 저번에 했었거든요. 했었거든요. 네, 아주 이지하게 해주고요. 그리고 제가 삼남매 있는데 근데 큰 누나는 안 놀아주고 작은 누나는 공부해야 돼서 바쁩니다. 그렇다면은 저는 같이 놀 사람이 없다는 겁니다. 친구들 빼고. 그래도 제가 요즘 영상을 너무 안 올려서 영상 세 개를 올릴까 하는데 하루에 라이벌 영상이랑 점프맵, 다른 로블록스 게임 말고 다른 영상을 찍을 겁니다. 그냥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떡상 잘하는 거 좀 알려주세요, 댓글로. 제발. 네. 그러면은 제가 제가 그 영상 꼭 올릴 테니 제발 달아주세요. 뒤로 월홉은 쉬운데 잘 못합니다. 그냥 월홉 하는 거랑 똑같이 하면 되는데 이게 잘 안 돼가지고 저는 앞으로 합니다. 보통 사람들도 앞으로 하지만 저는 뒤로도 할 수 있습니다. 일 인칭으로 한번 월홉을 해볼게요. 그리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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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고, 또 일 인칭으로 또 한번 하나 둘 셋. 아, 다시 아, 그리고 제가 음화, 음원을 하나 만들려고 합니다. 네, 아직까지 음원은 무슨 음원인지는 모릅니다. 어쨌든 그 영상이 올라가면은 리믹스를 해주시면은 구독, 좋아요 눌러드립니다. 자, 일단 그럼, 그럼 안녕. 빠이빠이.